하이로 엣지관상 언니입니다. 카오 인간 좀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제는요, 타투가 관상에 영향을 미칠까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해요. 예전에 어떤 분께서 저한테 타투가 관상이 영향이 있나요? 라고 물어보신 분이 계세요. 그러니까 타투를 한다고 해서 관상에 어떠한 변화나 이제 뭐 달라짐이나 아니면 좋은 점이나 나쁜 게 있냐 라고 물어보신 건데, 그래서 제가 그때 대답을 했죠. 네, 그렇습니다. 라고 했어요. 당연히 타투도 관상에 영향을 줍니다. 어떤 식으로 타투가 관상에 영향을 주는지, 주는지 제가 말씀을 드려볼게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얼굴이 있고 몸이 있잖아요. 몸이 이렇게 있는데 상반신이 있고 하반신이 있고 상완, 하완 이렇게 있잖아요. 이게 부위가 나눠져 있잖아요. 그런데 몸이 각자 각자 각자마다 또 기운이 달라요. 우리 몸이 그렇단 말이죠. 그런데 예를 들어서 좀 더 쉽게 말씀을 해드리자면, 예를 들어 제가 여기가 되게 기운이 너무 강해서 이쪽에 기운을 좀 빼야지 나한테 더 득이 될 것 같은데, 이쪽에 타투를 하면요, 기운이, 기운을 좀 뺄 수가 있으니까 내가 더 득이 된다는 거죠. 타투가 좋은 점은요, 내 그 기운이 너무 지나친 거를 좀 축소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타투가 어떤 우리의 그 어떤 에너지를 확장시켜주진 못하지만 축소시켜줄 수는 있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점도 역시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점이나 타투나 비슷한 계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 가슴 부위에 기운이 되게 중요한 사람인데, 만약에 이 부분에 제가 타투를 하면요, 당연히 운이 막히거나 안 좋은 일이 생기거나 조금 약간 안 좋게 흘러갈 수가 있죠. 뭐 일이 잘 안 풀린다든지 뭐 꼬인다든지 뭐 갑자기 무슨 이상이 생긴다든지 이런 게 사람마다 좀 다를 거예요, 아마. 하지만 어쨌든 확실한 거는 제가 이제 많은 임상을 내보았지만 타투가 관상에 영향을 진짜 많이 미쳐요. 그게 좀 되게 무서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타투를 하면 좋냐 마냐, 관상학적으로 좋냐 마냐는 사실 사람마다 너무 이게 개개인마다 다르니까 콕 집어서 좋다 안 좋다까지는 말씀을 드리기는 어렵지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거예요. 영향을 많이 미치니까 신중하게 하셔라. 괜히 내가 여기가 기운이 좋은데 여기다가 내가 타투를 하면 본인한테 마이너스 되는 길이거든요.
좋을 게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요즘에 인식이 많이 좋아졌죠. 타투가 접근성도 쉽고. 그런데 과거에는 안 좋았지만 요즘에는 어쨌든 타투가 인식이 좋아졌던 건 맞아요. 그리고 많이 하시고요. 여러분들께서 많이 하시는데 뭐 저는 타투에 대해서 나쁘게 생각하지 않아요. 뭐 좋다고도 생각을 그렇게 또 나쁘게도 그냥 생각을 안 하는 그냥 중립적인 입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뭐 패션이나 어떤 내가 의미가 있어서 타투를 새긴다, 이거에 대해서는 저는 괜찮게 생각을 해요. 그런데 뭐가 문제냐면 타투를 어떤 우울증의 해소의 수단으로 이용하시는 분도 굉장히 많다 이거죠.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자해 대용으로 타투를 하신다던가, 뭐 자해의 흉터를 가리시려고 이제 그 문신을 하시는 건 괜찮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이제 어떠한 나를 파괴하려는 용도. 그러니까 내가 너무 우울하니까 그 우울증을 어떤 병원이나 어떤 마인드 컨트롤을 통해서 스스로 이렇게 회복하는 게 아니라 타투를 통해서 내가 이 새김으로써 뭔가 우울증을 회복하려고, 회복해 보려고 하는 거는 저는 그건 비추천해요. 왜냐면은 제가 그전까지만 해도 그냥 그렇게까지는 생각을 안 했지만 제가 이제 하고 있는 업무가 이제 피부 관리 쪽이다 보니까 문신을 하시는 분도 생각보다 많으시고 문신을 지우시는 중에 있으신 분도 있고 문신을 지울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도 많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하는 사람도 많은데 지우는 사람도 그만큼 많다 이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문신이라는 거는 사실 한번 하면 지우지 않을 생각으로 다들 그렇게 하잖아요. 물론 즉흥적으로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이제 끝까지 내가 죽을 때까지 가져가자라는 마인드로 문신을 하시는데, 이 문신을 가지고 지우신다는 거는 또 뭔가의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의미나 좋은 쪽으로 문신을 하는 게 아니라 우울해서 만약에 타투를 했다 칩시다. 만약에 내가 이 우울함이 계속 지속되는 건 아니거든요. 인생이라는 게. 우울했던 순간이 있고 좋은 순간이 있고 계속 그런 게 왔다 갔다 하는 게 우리들의 인생인데, 만약에 내가 우울해서 타투를 했는데 타투를 했는데 만약에 나중에 운이 좋아져서 타투의 필요성이 없어지면 그때 돼서 이제 또 지운다 이거죠. 그런데 뭐하러 그렇게 고생을 하냐 이거죠. 제 말은. 지우는데 비용도 엄청 많이 들고 아파요. 심지어. 되게 제가 문신을 지운 적은 없는데 그냥 제가 스스로 반영구화장 배우면서 제 여기다가 미인점을 한번 새긴 적이 있었는데 제가 그걸 지웠거든요. 병원에서 지웠는데 레이저로.
그 조그만한 거 진짜 그냥 어떻게 표현을 못하겠어. 새끼손가락보다 진짜 작은 그런 미인점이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아픈 걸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마취 연고를 발랐음에도 불구하고 그 왜 우리 그 장작 있잖아요. 장작. 장작 가까이 가면 장작 그 뜨거운 거 막 튀잖아요. 이렇게 뜨드드드 튀잖아요. 그럼 뜨겁잖아요. 따갑잖아요. 그 느낌이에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진짜 진짜 보일 듯 말 듯 거의 보이지도 않는 그런 상태여가지고, 그리고 또 심지어 문신이랑 반영구 화장은 다르죠. 반영구 화장 같은 경우는 검은색 색소 자체를 사용하지 않아요. 갈색 색소를 쓰지. 진갈색이냐 뭐 연갈색이냐 따라서 다르긴 하는데 어쨌든 검정색이 아니기 때문에 옅어지고 이제 흐려지고, 그리고 또 깊이 들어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얕게 들어가기 때문에 문신에 비해서 금방 지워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아팠는데 문신은 부위도 클 거 아니에요. 그걸 계속 계속 이게 튀긴다고 생각해보세요. 한 번만 튀기면 괜찮은데 부위가 넓으니까 계속 계속 튀긴다. 이러니까 사람들이 크림 마취로도 안 되니까 주사 마취를 하는 거고, 통증이 너무 심하니까 지우는데. 크, 그리고 크림 마취랑 주사 마취도 아프니까 아, 수면 마취 하자 하는데 저는 수면 마취를 왜 하시는지 알 것 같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당연히 지울 생각을 하고 하시진 않겠지만 좀 많이 신중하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어쨌든 여러분들이 문신을 하든 안 하든 다들 좋은 쪽으로 가셨으면 좋겠어요. 어쨌든 결론적으로 우리가 이제 잘 살고자 어떠한 걸 시도하기 때문에 그것에 있어서 좋은 결과치가 나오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메모리, 아, <laughs> 메모리를 마지막 마무리 멘트 할게요. 그래서 결론은 나도 잘 되고 너도 잘 되고 우리 모두 다 잘 된다. 그래서 결론은 잘 된다.